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국가유공자 길잡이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추간판탈출증 재해부상군경 요건 해당 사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추간판탈출증 재해부상군경 요건 해당 사례 가 재신청 경위. 신청인은 이천 입대하여 이천 본인 전공상 전역 상병 한 사병으로 이천년 제공차 보훈심사회의에서 추간판탈출증 엘 파이브 에스 원을 공상군경 요건으로 인정받았으나 상위 등급 구분 신체검사에서 등급 기준 미달 판정을 받은 바 있고 이천년 재신청함. 나 판단 내용. 일. 기 심의 시 추간판 팽융 엘 사 파이브는 추간판 돌출, 탈출, 파열과 달리 수핵이 조금 부풀어 오른 상태로 그 증상이 일시적이거나 자연 치유가 가능하고 일상생활에 장애를 남기지 않는다는 전문의 의학적 소견이 확인되는 점을 감안시 공상군경 요건에 해당하지 아니하나 건강보험요양급여 내역서상 입대 이전 허리부위 진료 기록이 확인되지 않고 전역 직후부터 지속적으로 동상병에 대해 진료받고 있는 기록이 확인되며 우리 위원회에서 씨디 영상 자료에 대해 개별 의학 자문을 실시한 결과 복무 중 상당 악화 소견이 있다는 전문의의 의학적 소견이 제시된 점을 감안하여 추간판탈출증 엘 파이브 에스 원을 공무 관련 상의로 인정하여 공상군경 요건 해당으로 의결된 내용이 확인됨. 이. 국군병원 외래 환자 진료 기록지 이천년 상 요통, 좌하지 방사통, 진단명 요추 엑스레이 and 씨티, 요추간판탈출증 엘 사 파이브 팽윤, 엘 파이브 에스 원 좌추간공 협착 기록 확인되고 입원 환자 정보조사지 상 운전병 근무 수행간 경한 요통 잔재하였으며 좌측 하지 통증으로 신경외과 진료 시행 후 요추간판탈출증 진단하에 입원함 기록 확인되고 영상의학 보고서상 이천영 촬영 L spine, 이건 L 척추라는 뜻입니다.
L spine 씨티 판독 결과 엘 포 파이브 and 엘 파이브 에스 원 중심성 돌출 이공공 년 촬영 L spine 엠알아이 판독 결과 좌 엘 파이브 에스 원 차단 신호 기록 확인되며 경과 기록지상 이공공 년 L spine 엠알아이 요추간판 탈출증 엘 포 파이브 팽윤, 요추간판 탈출증 엘 파이브 에스 원 좌, 좌 엘 파이브 에스 원 차단 신호, 부모님과 상의 후 민간병원에서 수술하기로 기록 확인되고 건강보험 요양급여 내역서 이공공 년부터 이공공 년 상 입대 전 허리 부위 진료 기록 확인되지 아니하고 전역 후 신경뿌리병증을 동반한 허리 척추뼈 및 기타 추간판 장애로 이공공 년 병원 일 일, 이공공 년 병원 일 일, 이공공 년 병원 일 일, 좌골신경통 허리엉치 부위로 이공공 년 병원 이 일 입내원 기록 확인됨. 병원에 입원했다는 기록이 지금 이렇게 다 확인된 겁니다. 삼. 기 심의 시 씨디 영상 자료에 대한 개별 의학 자문 결과 이공공 년 입대 십 개월경인 이공공 년 촬영 씨티상 엘 파이브 에스 원 좌측으로 디스크 탈출이 입대 십일 개월이 채 안된 이공공 년 촬영한 엠알아이상 엘 파이브 에스 원에 심한 디스크 신호 강도 저하가 있는 엘 파이브 에스 원 중앙에서 좌우로 디스크 파열되어 유리체가 하향 이동되고 신경근 압박하는 소견이 관찰되는 바 복무 중 상당 악화 소견 있음으로 확인됨. 사. 추간판 탈출증의 일반적인 병적 특성은 특별한 외상력, 차량 전복, 공중 낙하 중 추락 등이 가해져 척추 골절을 발생시킬 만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일상생활의 동작 중에 발생하는 척추부의 스트레스가 축적되어 추간판 내부 수핵에 퇴행성 변성이 발생하면서 약해진 섬유륜의 틈으로 수핵이 탈출되는 일반적인 퇴행성 병변으로 알려지는 질병임. 오. 공무상병 인증서 이천 년 상 이공공 년 팔월 공일 공연대 수송대에 전입하여 대형 차량 운전병으로 근무하는 병사로서 이공공 년 몇 월경부터 무릎 뒤에 저림 증상과 경미한 통증이 있었고 이백년 몇 월경 혹한기 훈련을 마친 후 통증과 저림 증상이 악화되어 기록 확인되어 입대 이 개월경부터 요통 발현한 기록 확인되나 추체 골절을 일으킬 만한 군 공무 관련 특이 외상력 확인되지 아니함. 신병 교육훈련 시 요통 발현한 기록 확인되나 추체 골절을 일으킬 만한 군 공무 관련 특이 외상력 확인되지 아니함. 육. 따라서 입대 이 개월경부터 요통 발현한 기록 확인되나 추체 골절이나 외상성 추간판 파열 등 외상에 의한 부상 기록을 확인할 수 없고 급성으로 발병하였다고도 보기 어려워 국가 수호, 안전보장 등과 직접 관련 있는 직무 수행 또는 교육훈련 중 입은 부상이 직접적인 원인이 되어 급성으로 발병하였다고 판단되지 아니하여 국가유공자 등 예우 및 지원에 관한 법률에 정한 공상군경 요건 비해당 의결하나 입대 십 개월경 요추 엠알아이 판독 결과 추간판탈출증 진단되고 군 병원 입원 치료 후 본인 전공상 전역한 기록 확인되는 점, 기심의시 엠알아이 이백년 촬영된 재판독 결과 복무 중 상당 악화 소견이 있다는 전문의 의학적 소견이 제시된 점, 해당으로 의결된 내용을 번복할 만한 추가 변동사항을 확인하기 어려운 점을 감안할 때 추간판탈출증 엘 파이브 에스 원은 반복적인 군 직무 수행 및 교육 훈련 등이 상당 인과관계가 되어 퇴행성 병변인 동질환이 자연경과적인 진행속도 이상으로 악화되었다고 판단되어 보훈보상대상자 지원에 관한 법률에서 정한 재해부상군경 요건 해당 의결하며 칠. 추간판 팽윤 엘 포 파이브는 영상의학 보고서상 진단기록 확인되나 추간판 팽윤은 추간판의 돌출, 탈출, 파열과 달리 수분과 탄력이 감소하면서 수핵이 조금 부풀어 오른 상태로 전형적인 퇴행성 질환이며 대부분 일상생활에 장애를 남기지 않는다는 의학적 소견이 제시되어 있는 점을 감안할 때 달리 군 복무 중 국가의 수호, 안전보장 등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직무수행이나 교육훈련 중 급성으로 발병하였다고 보기 어렵다고 보여지고 군 직무 수행 또는 교육훈련 등이 상당 인과관계가 되어 자연 경과적인 진행 속도 이상 악화되었다고 판단되지 아니하므로 공상군경 및 재해부상군경 요건에 비해당 의결함 이라고 판단한 사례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분석하는 시간입니다. 전문가도 아닌 상태에서 아는 체 하는 게 창피한데 그래도 처음 유공자 신청하는 분들과 비해당 받으신 분들께 조금의 도움이 되고자 이런 영상을 만드니 좋아요, 구독 많이 해주세요. 자, 그럼 왜 비해당 되었고 신체검사에서 기준 미달이 되었는지 알아야 하고 다음번에 다시 도전하여 성공할 수 있기를 바라는 제 마음을 조금이라도 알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지금 이 사례는 먼저 신청하여 공상군경 해당 받았으나 신체검사에서 기준 미달 판정받고 다시 신청하신 분입니다. 아마도 추간판탈출증 엘 사 파이브와 추간판탈출증 엘 파이브 에스 원 두 상위처를 신청하신 것 같은데 엘 파이브 에스 원은 재해부상군경으로 해당을 받았고 엘 사 파이브는 재해부상군경으로 비해당 받았습니다. 제가 보기에 이분도 억울하여 재신청하신 것 같은데 방법을 모르면 어쩔 수 없이 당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엘 사 파이브, 엘 파이브 에스 원은 같이 연결되어 있는 연결 부위인데 의사들 기록 내용상으로 엘 파이브 에스 원은 해당이 되고 엘 사 파이브는 비해당이라니 말이 안 되는 것이죠. 이분은 입대 전 허리 부위 진료 기록이 확인되지 않고 전역 직후부터 지속적으로 계속 이 상위처에 대해서 진료받고 있는 기록이 확인되어 있고 복무 중 상당 악화 소견이 있다는 전문의 의학적 소견이 제시한 점을 감안하여 추간판탈출증 엘 파이브 에스 원을 공무 관련 상위로 인정하여 공상군경 요건 해당으로 의결된 내용이 확인됨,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해당된 부위 말고 비해당된 부위 엘 사 파이브도 입대 전 허리 부위 진료 기록이 확인되지 않았기 때문에 서류 작성을 잘하여 재신청하여서 엘 사 파이브를 상위처로 추가 인정받아 해당되어야만 추후에 신체검사 시에 상위 등급을 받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는 아무리 신체 검사해도 기준 미달밖에 안 되니 나중에 상태가 악화되어 수술하신 다음에 신체 검사하시면 기본 칠 급 또는 육 급 이상 받고, 나중에 상태가 갈수록 심해지면 중증도, 경증도, 고도의 이제 신경에 문제가 있다 그러면 오 급, 사 급까지 가능합니다. 척추 관련된 신체 검사는. 그리고 수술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급수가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많이 배우시고 잘 판단하셔야 됩니다. 더 깊게는 제가 얘기를 지금 못 드리는데, 다음 영상도 추간판 탈출증으로 해당받은 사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테니 꼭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